어, 이리 와. 앉아, 앉아.
필, 승.
필, 승. 어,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반가워, 다들. 여기 과자 같은 거 좀 먹어도 돼, 알았지?
감사합니다.
어, 그래, 그래. 아, 알겠어, 알겠어. 빨리 앉아, 앉아. 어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래서 점심 밥은 다들 잘 먹었나?
맞습니다.
맞습니다.
오, 오. 예, 점심 식사 잘 먹었습니다.
야, 야, 목소리 너무 크게 안 해도 돼. <laughs> 잠깐 우리 부대에서 같이 지내야 할 식구니까 이야기 좀 하려고 불렀어. 음료수 뭐 마실래 다들? 냉장고 좀 봐야겠다. 잠시만.
혹시,
어, 혹시 제가 해도 되는지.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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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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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음료수 다들 마실 거지?
오, 뭐, 맞습니다.
어, 어. 마, 맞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아, <laughs> 음료수 마실 건지 물어봤는데 세 명이 동시에 맞습니다라니. <laughs> 어디 보자. 음료수가.
이제 실무 온 지 몇 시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선임들한테 오 대 언어부터 배웠군.
아, 어차피 이거밖에 없네. 아, 어쩔 수 없겠다. 다들 소래눈 괜찮지?
예, 맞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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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기.
예, 감사합니다.
해병이
두 손으로? 이병 김한석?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옆으로 넘겨줘, 알았지?
예, 옆으로 음료수 넘기겠습니다.